봅시다. 보자. 이렇게 삽질을 삽질을 심하게 하시네. 어. 일단 지금 일반항 <coughs> 일반항을 보니까 <coughs> 자, 여기 얘네 봐봐. 얘네 얘네 그럼 여기에 있는 요 육 엔 마이너스 일이, 아우 씨, 나 뭐 왜 이러냐. <coughs> 여기에는 육 엔 마이너스 일이 여기 제곱근 안에 있는 두 항의 합이라는 거 다들 보이십니까? 보여? 자, 그리고 이 구 엔 제곱 마이너스 삼 엔 마이너스 이라는 게 아마 이렇게 보이셔야 될걸? <clears throat> 여기까지 되는 건 파악하셨어? 이건 파악하셨어? 아니, 이걸 파악을 해야지. 무작정 이거를 대입해서 전개라는 게 아니고 여기 일반항부터 먼저 계산을 하셔야 돼. 자, 그럼 봐봐. 얘가 이런 식으로 변형이 되거든. 이거에 이거의 제곱에 얘, 얘 곱한 거에 이렇게. 그럼 이거 마치 무슨 형태입니까? 이런 형태 아니야? A 플러스 B분의 A제곱 플러스 에이비 마이너스 더하기 B의 제곱이 된다. 그럼 뭐 하고 싶어? 뭐 하고 싶어?
지원하죠.
치환을 하셔도 되고요. 이게 형태가 바로 보이면은 이렇게 분모 분자에 A 마이너스 B를 이렇게 곱해버리게 되면은 분모는 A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이 될 거고 분자는 A 삼승 마이너스 B의 삼승 되는 거 보이십니까? 이렇게. 그치? 그러면은 이 식에다가 분모 분자에 지금 얘를 곱해주겠다는 거잖아. 얘. 얘. 치환 형태를 한다 그랬을 때 저거를 각각 에이비로 치환하면 지금 이 구조가 되는 거지. 얘를 우리가 계산을 하게 되면은 여기 어차피 분모는 루트가 없어지면서 육 엔 마이너스 일 되는 거 보입니까? 이렇게? 아니구나, 죄송해요. 삼 엔 플러스 일에 삼 엔 마이너스 이가 이렇게 빼진다는 거 보입니까? 제곱 빼기 제곱 형태니까 제곱근이 날아가면서 여기가 부호가 빼기로 바뀌겠지. 그리고 어떻게 되겠어? 얘네가 삼승이잖아. 곱셈 공식 삼승 형태. 삼승 형태니까 얘는 루트 삼 엔 플러스 일의 전체 세제곱에 마이너스 루트 삼 엔 마이너스 이의 전체 세제곱이 돼서 얘를 계산을 해주시면 이렇게 나오겠네요. 삼분의 루트 삼 엔 플러스 일의 전체 세제곱에 루트 삼 엔 마이너스 이의 전체 세제곱이 된다. 그럼 이제 여기에 뭐라 하면 돼? 여기에 여기에다가 일 집어넣고 이 집어넣고 삼 집어넣으면은 형태가 이제 이렇게 튀어나오는 거죠. 삼분의 일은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자, 일을 한번 집어넣어볼게. 일 집어넣으면 얘가 사 되고 얘가 얼마 되겠어? 얘가 일 됩니까? 그럼 식이 이렇게 되겠네. 루트 사의 세제곱 마이너스 뭐식이죠? 루트 일의 세제곱. 그럼 분명히 딱 느낌이 보아하니 앞뒤로 없어질 것 같아. 딱 보아하니까. 근데 그냥 앞뒤로 없어지는 게 아니고 일단 몇 개 나열해 봐야 되겠지. 왜? 얘가 삼 차이 나니까. 앞에 있는 숫자들이. 그리고 이를 대입했으면 어떻게 됩니까? 여기다 이 대입하면은 칠 됩니까? 어, 루트 칠. 루트 칠의 세제곱 마이너스 여기다 이 대입하면은 육백이니까 어이구 비로소 나오기 시작하네요. 앞뒤로 없어져야 될 게 건덕지가 생기네. 하나 더 대입해볼게. 자, 여기다 삼 대입하면은 루트 십의 세제곱 마이너스 구 빼기 이니까 루트 칠의 세제곱입니까? 이렇게. 그리고 어디까지 나열한다고? 십육까지 나열한다고. 그럼 여기다가 십육 대입하시면 얼마 나와? 사십구의 세제곱 나와? 루트 사십구의 세제곱 마이너스 여기다가 십육을 또 대입해 주시면은 얼마죠? 사십육? 아닌데? 사십칠? 아닌데? 사십육이야?
이
아, 사십육이네. 죄송해요. 사십육. 사십육의 세제곱이 된다. 그럼 이렇게 없어지겠네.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겠네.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겠네. 그치? 그러면은 항상 대칭성이니까 바로 건너뛴 두 번째 항이 남았으면은 맨 끝에 갔을 때도 얘만 살아남고 앞으로 없어져야 되겠네. 그치? 양 끝에 하나씩 남긴 상태에서 얘만 남긴 상태로 이렇게 계산이 돼야 되겠네. 그럼 얘는 계산하면 얼마 나오겠어? 삼분의 일에 마이너스 일, 어차피 일의 세제곱이니까. 그 다음에 얘는 루트 사십구의 세제곱이지? 그러니까 의미가 이 뜻이잖아. 이거의 전체 세제곱이 된다. 그러면은 칠의 몇 제곱이겠어? 세제곱이 되겠지. 더하기 칠의 세제곱이 된다. 그럼 얘 계산하시면 되겠네. 그럼 칠의 세제곱이니까 얘 계산하면 얼마 나와? 칠, 칠에 사십구에 칠, 구, 육십삼? 이렇게 나옵니까?
이백사십사 삼 사 삼
에? 삼, 사, 삼?
아, 맞아.
삼, 사, 삼? 거기다 일 뺐으니까 삼백사십이 나와? 그럼 삼백사십이는 다 더하면은 삼의 배수 안 되네. 이건 그냥 그대로 써야 되겠네요. 삼분의 삼백사십이가 됩니다. 라고 해서 이렇게 다 있습니까? 그러면은 에이?
삼으로 나누 백십사.
저기 삼으로 나와줘? 삼의 배수야? 삼, 사에 더하면 얼만데? 이거 팔이잖아.
구대
삼, 아, 구입니까 이게? 오, 죄송해요. 또 아침이라서 지금 눈이 잘 안 보이나봐. 삼의 배수네. 이거 삼으로 나누는 거 얼마 나옵니까?
삼 일은 삼, 그 다음에 삼 일은 삼, 백십사 이렇게 나옵니까? 오케이. 답은 백십사가 됩니다. 라고 요렇게 우리가 내주시면 되고, 아, 이게 나와 있다고 해서 에이엔을 계산을 좀 안 해주고 처음부터 여기다가 일 대입하고 이 대입하고 삼 대입하면 안 보일 텐데 꿋꿋하게 이어가시네요. 풀이가들을 보니까. 어떻게 저기다가 바로 대입할 생각을 하지? 딱 봐도 제가 뭔가 간단하게 될 것 같다라는 생각 들지 않아? 근데 귀찮다고? 아니 근데 쟤를 뭔가 간단하게 뭔가 만들고 싶다는 생각 들지 않아? 보고 있으면은? 엄청 복잡하잖아. 얘 나와 있고 얘 나와 있고 얘 나와 있고 얘 나와 있으니까 일단 이렇게 뭔가 곱이고 합입니다 라는 게 먼저 보여야 되지 않아? 근데 이렇게 쫙 계산이 먼저 되고 난 상태에서 에이엔의 계산을 먼저 간단하게 해놓고 여기다가 이제 일을 때려놓기 시작을 해야지. 처음부터 저기다가 때려놓는 사람들이 어딨어. 무모하시군요, 다들 너무나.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 문제는 뭐 그렇게 엄청 어려운 문제는 아니네요. 자, 이백사 번 문제 한번 풀어보죠. <clears throat>